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여 싸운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우리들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말씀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각자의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순종하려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그날이 오면 유다 땅 예루살렘 성에서 부를 노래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부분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그날에 라고 이십육 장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날에, 그날이 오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에 선포되고 있는지 기억하십니까? 계속해서 이사야 말씀 가운데 선포되는 그날은 심판의 날, 멸망의 날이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범죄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교만했기 때문에 이제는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육 장의 그날은 다릅니다. 그날에 어디에서는 심판이 선포되고 있지만 다른 어디에서는 은혜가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날이 오면 유다 땅에서 부를 노래가 이렇다라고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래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의 성은 견고하다. 주님께서 친히 성벽과 방어벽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역사를 보면 아무리 사람들이 잘 쌓은 성벽도, 아무리 방어가 완벽하다는 요새도 결국은 무너지고, 아무리 강성했던 왕국이나 제국도 결국은 멸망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는 어떤 완벽한 것도 완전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친히 성벽이 되어주시고 방어벽이 되어주신다는 것은 사람이 어찌할 수 없는 완전한 보호막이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마치 영화나 만화에서 볼 수 있는 것 같이 아무것도 뚫을 수 없는 보호막처럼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사사기 칠 장을 보면 기드온이 삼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십이만 명의 미디안 연합군을 죽인 이야기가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 생각할 수밖에 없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어떻게 그 일이 가능했을까? 하나님의 전능하심 말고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 것입니다. 그 반대로 열왕기하 육 장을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을 도와 자신을 어렵게 하는 엘리사를 잡기 위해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냅니다. 그때 사환이 일찍 일어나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셔서 엘리사를 둘러 보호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권능은 이처럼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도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엘리사의 사환의 탄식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이러한 고백의 노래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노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나라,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성읍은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 믿음을 지키는 의로운 사람들, 선하고 참된 이들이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믿음을 지키는 의로운 사람들을 가리켜 심지가 견고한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평강하도록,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주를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새번역 성경은 표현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 정치적인, 경제적인 평안, 그런 것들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궁극적인 평안, 어떤 상황이나 환경에도 변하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샬롬을 주신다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평안을 바라기도 하고 빌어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은 그렇게 오래 가지도 않고 우리에게 진정한 만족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참된 평안은, 잃어버리지 않을 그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만 주실 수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샬롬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집시다. 심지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이 됩시다. 그리고 주님만 의지합시다. 주님께 우리의 신뢰를 드립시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샬롬을 주실 것입니다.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 절 말씀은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영원한 반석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어릴 때 즐겨 부르던 씨씨엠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아요. 해변 가까운 곳에도 비록 보긴 좋지만 이내 무너지고 말아 또 다시 지어야만 해. 반석 위에 우리 집 지어요. 주님 영원한 반석이 되시네. 비바람 불어와도 주님 지켜주셔요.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기초를 닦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어야 그 위에 건물을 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거치고 나서 반석 위에 집을 지어두면 어떤 비바람과 어려움에도 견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반석이 되시는 그분께 우리의 신뢰를 드리며 나아갈 때 우리는 모든 삶의 힘든 문제들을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비바람 불어와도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비천하게 만드시고 교만한 자들이 사는 견고한 성을 허무셔서 먼지 바닥에 폭삭 주저앉게 하십니다. 전에 억압받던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는 그 무너진 성읍을 밟고 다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칙인 것입니다. 세상과는 다르고 세상이 이해하기 어렵고 세상이 따라갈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의인의 길은 정직합니다. 정직하다는 것은 주님께서 그의 길을 곧게 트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의로운 사람들의 길을 평탄하게 해주신다고 오늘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계속 노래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또 주를 기억하려고 우리 영혼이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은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군대에서 이등병 때에 신병교육대에서 군번줄에 달으라고 나눠준 손톱만한 십자가, 그 십자가를 보이지 않게 만지작거리며 간절하게 하나님을 기다리고 찾았던 기억이 났습니다. 저의 인생에 그때보다 간절하게 주님을 사모하고 구했던 때가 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한 간절함이 여전히 나의 안에, 우리 안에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우리 주님은 변함이 없으신데 나의 마음이 부하여지고 나의 삶이 편안해졌다고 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은 아닌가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악인은 다른 이들의 심판을 보면서도 도무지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때에 하나님의 의를 배우기보다는 정직한 자의 땅에서 오히려 불의를 행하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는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의를 배우고 하나님을 알아가며 더욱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을 지키며 의로운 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결단하며 심지가 견고한 자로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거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뢰하며 살아가는, 정직한 길로 행하며 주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 주신 소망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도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의로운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심지가 견고한 자로, 의로운 자로, 믿음을 지키는 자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로, 정직한 길로 행하는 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통해 악인의 길로 가지 않는 은혜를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옵소서. 영원한 반석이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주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